광주 차일로입니다. K7 11년식 에쿠스 기어봉 푸시타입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자, 시동을 걸면 세레머니고요. 자, 푸시타입은 기어봉을 밑으로 누르면서 변속하게 됩니다. 자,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 중 이벤트가 저장되었습니다.
후진하면 훅감 기능입니다.
이벤트 녹화를 확인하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자, 플러스 마이너스 기어 변속되고요. 자, N에서는 눌러서, 파킹도 눌러서. 자, 측면 U 버튼은 크락션. 자, P는 비상등. 자, 11년식 K7은 비상등이 푸시 타입이라서 푸시 타입 순정은 순정대로, 에쿠스 기어봉에 있는 비상등 스위치는 에쿠스 기어봉 비상등으로 작동을 하셔야 됩니다. 이상으로 K7 11년식 에쿠스 기어봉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주차.